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유형 연습의 세 번째 지문인 북새곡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 글의 뭔가 특징적인 요소들을 먼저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이 작품은 기행가사로서 이제 화자가 이동하는 경로가 드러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경로가 드러나고, 그다음에 경로가 드러난다는 건 여러분 구체적인 지명이 나타난다는 거겠죠. 자기가 이곳 저곳을 옮기면서 보고 느낀 것들을 기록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사실적이고 비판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왜 비판적인가 했더니 화자가 바로 암행어사이기 때문이에요. 암행어사로서 백성들의 생활을 시찰한 체험과 백성들에 대한 애민정신, 백성들을 안쓰럽게 여기고 사랑하는 정신이 나타나고 있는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왜 비판적인가 라고 했었을 때 이러한 백성들을 못살게 구는 요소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태도를 취한다는 것이겠죠. 특징 살펴보겠습니다. 일상어휘 그리고 사투리, 방언을 사용해서 현장감을 드러내고 있고요. 시어를 반복해서 화자 자신의 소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암행어사로서의 직무를 수행하는 것이 힘들다, 이런 것들을 사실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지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성이 면리롱고, 우리 이런 것들을 여러분 묻는 의문형 표현이라고 하죠. 네, 의문의 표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표현법을 묻는 문제에 이러한 내용들이 선지로 구성되어서 출제될 수 있겠죠. 우리 말이 지쳤구나. 자, 어딘가 뭔가 이동을 많이 했나 봐요. 기행가사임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서성 밖에 잠깐 쉬어 말 얻어먹이려니 말한테 밥을 주려고 했으니 갑자기 소주장수 앞에 와 팔려 하니 그 술을 먹어보자. 자, 소주장수가 갑자기 와서 술을 팔아서 그걸 한번 먹어봤더니요, 촌사람의 솜씨가 아니래요. 이 말인즉슨 소주의 맛이 아주 좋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화자는 근데 여기서 좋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암행어사이다 보니까 이러한 소주를 파는 행위와 그 소주의 맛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됩니다. 관가술이 분명한데 그 곡절 뭐를 쏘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사람이 술 좋아함을 태수가 들었더라. 아, 내가 술 좋아한다는 걸 이 태수라는 존재가 들었구나. 그래서 나한테 팔려고 하는구나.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 겁니다. 미리 독에 빚어 예와서 기다린 지 여러 날이 되었더라. 수상이 오는 손, 이 손님인데요. 바로 자기 자신, 암행어사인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겠죠. 나인 줄 짐, 짐작하고 어, 짐짓 싸게 파는구나. 자, 태수가 암행어사인 화자가 술을 좋아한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화자가 암행어사임을 짐작하여 좋은 술을 싸게 팔았대요. 이걸 왜 싸게 팔겠어요, 여러분? 잘 보이려고. 그쵸? 자연히 이 소식을 바람결에 얼핏 들었더니 아는 채 무엇하리 담뱃대 둘을 주고 한 병을 기울이니 감홍로 다름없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이 감홍로는 아주 맛이 좋은 술을 의미해요, 여러분. 음, 감홍로 뭐 중요한 의미는 아니고요. 어, 되게 맛있는 술이다. 질 좋은 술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속깁도야 이 부사야 너 언제 날 알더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와, 야, 너 진짜 대단하네. 너 나 알아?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긍정적인가요? 부정적인가요? 네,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속깁도다라는 표현 때문에 어, 부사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나? 라고 해석하는 것은 완전히 잘못된 해석이에요. 여기서부터 종성까지. 자, 기행가사의 특징이 드러납니다. 자, 종성이라는 구체적인 지명이 드러났어요. 오십리가 된다 하니 바삐 가는 저문 길에 얼음 밑에 빠졌구나. 음, 겨울인가 봐요. 벗어냉전 다 적시고 동태가 되었구나. 내가 온몸이 젖고 지금 막 추위 때문에 뻣뻣하게 굳어있는 모습이 동태와 같대요. 그러면서 남한테 보이기 부끄러워하고 있네요. 조금 중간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기생이 말합니다. 저 양반이 어사신가? 여기서 말하는 저 양반은 화자인 거죠. 자, 어사또 몰골보소 그 집이 가난한가? 갓은 어찌 꺾어지고 옷은 어찌 까마며 발맵시 더욱 좋다. 짚신조차 신었구나. 키 크고 얼굴 기면 어사라고 하던가 들을 때는 범일러니 보니까 미역이라 라고 하면서 지금 기생이 한 말을 인용하고 있죠. 그대로 가져오고 있어요. 기생이 화자인 자신을 보고 그 외양을 뭔가 우습게 표현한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쵸? 표현 방식을 묻는 문제에 이런 내용들도 출제될 수가 있겠네요. 가만히 살펴봐도 내가 봐도 초라하대요. 자, 위를 갖춘 후에 좌수 이방 잡아들여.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암행어사로서 일을 하는 부분이 되겠죠. 이제 차림새를 조금 장, 어, 단, 정리하고요. 좌수나 이방 이렇게 못되게 백성들을 못살게 구는 존재들을 잡아들여서 몹시 치며 형추하니 정강이가 찢어지되 큰 칼 씌워 봉인하고 끌어내어 하옥하니. 자, 그 기생은 자기가 처음에는 음, 뭐야 왜 이렇게 초라해 라고 했었지만 어, 눈치를 본다라는 거죠. 고슴도치 되었더라. 아까는 조롱더니 지금은 떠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는 나의 초라한 몰골을 조롱했었는데 지금 화자가 암행어사로서 엄하게 징벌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회령으로 간대요. 자, 여기서도 구체적인 지명이 드러나네요. 그쵸? 자, 회령자고 어디 갈고 어디로 간대요? 부령으로 간대요. 고풍산 어두울 때 원집으로 들어가니 밤중에 숨이 막혀 놀라 깨어 일어나니 온방에 연기가 가득 병풍에 불이 붙대. 저고리 찾아보니 계자추가 되었더라. 자, 지금 불이 났어요. 음, 자다가 불이 난 겁니다. 화자가 위험에 처하기도 했었네요. 음. 자, 남의 옷 얻어 입고 부령으로 가오리라. 부령길이 무섭더라. 불시에 지진 나서. 자, 도처에서 땅이 꺼졌대요. 지금 화자는 뭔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화재도 겪고 지진도 겪네요. 그쵸? 암행어사로서의 일이 순탄하지 않아요. 자, 여러 달 굶주리다. 혹시 혹시 출두하면 음식은 성대하나 하나라도 살로 가랴. 이 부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까 첫 부분에 읽었던 것처럼 암행어사가 간다고 하면 자기를 위해서 음식을 잘 차려준대요, 거기 사람들이. 음. 그런데 내가 일이 너무 힘들고 이렇게 고나, 고생을 하다 보니까 이게 살로 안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힘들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 아무리 잘 먹어도 대접을 받아도 살로 안 간다. 음, 힘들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솔직하게 말하고 있네요. 그 누가 어사벼슬 좋다고 하였던가. 안 좋다라고 하는 거죠. 봉고파출 쾌한 일인가 형문곤장 참아하랴. 못, 못할 일 억지로 하니 제 심정 나빠지고. 아, 못할 일을 하려고 하니까 마음의 부담감도 지금 너무 큰 상태인가 봐요. 고맙다니 잠깐이요 원수는 대대로다. 나한테 고맙다고 하는 사람은 진짜 잠깐이고 오히려 척을 지고 적을 만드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거죠. 근데 애써 다니면서 백성 고통 자세히 알아. 낱낱이 보고하니 조정에서 살펴보고 열에서 일곱 여덟 시행을 아니하면 그 안이 허망한가 이 일이 상관있다. 자, 내가 암행어사로서 이런 백성의 어려움을 조정에 보내도 보고돼도 시행을 안 하면 나 너무 허망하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물며 북도 백성 위로할 것 많더리라. 위로하여 주시면 부탁 놓아 하오리라. 불쌍하다 북도 백성 한양이 수천리라. 감사도 모르는데 임금을 어찌할리. 제 몸에 고통스러운 일 아무리 있더라도 누구에게 말할 소냐 형편이 하리롭다. 자, 이런 부분들, 부분 부분에서 백성에 대한 사랑이 드러나죠. 그쵸?
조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우리 주상전하님이 너의 고통 염려하서 날 보내어 알려 하시니 내 가서 아뢰려니 죽지 말고 기다려라. 은택이 미치리라 라고 하는 거죠. 백성들아 너네 죽지 말고 기다려봐. 내가 힘써 볼게 이야기를 하면서 위로하고 있습니다. 비논이 햇빛 아래 택배하고 비논이 봄기운 포택할 때 음곡부터 먼저 하면 먼 곳에 저 사람들 거의거의 도모하리. 자, 백성들에 대해서 임금께서 좀 잘 살펴주세요 라고 하면서 음, 자신의 바람을 드러내고 있어요. 반남게 늙은 몸이 임금 은혜 아니시면 육천오백 리 먼 길을 탈없이 왔겠는가. 임금님 은혜 덕분에 그래도 내가 별 큰일 없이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아이야 잔 씻어라. 천황시 일만 팔천, 지왕시 일만 팔천 합하여 삼만 육천 세를 우리님께 헌수하자. 우리 임금님께 장수를 비는 뜻으로 술잔을 올려보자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백성들에 대한 애민 정신도 드러나고요. 임금에 대한 충성심이 드러나는 부분도 나타나네요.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이 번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몇 번이죠? 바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속깁도야 이부사야 너 언제나 알더냐 라고 했던 부분 기억나시나요? 부정적 반응에 해당하는 것이지 뿌듯해하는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것은 아니, 아닙니다. 이번 작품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문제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